안녕하십니까. 네, 까먹은 게 있어가지고 잠깐 홍보차 돌아왔습니다. 아, 아주 중요한 걸 까먹었더라고. 아, 뭐냐면요. 그러니까 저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이 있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주식에 대해서도 당연히 궁금하겠지만 그 저라는 사람 혹은 트레이딩룸 멤버라는 사람, 멤버 중에 누군가, 그러니까 뭐 저희 편집자일 수도 있고 저희 편집자 중에 누가 궁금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저희 트룸 멤버가 궁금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제가 궁금할 수도 있고 혹은 뭐 지금 제가 같이 하고 있는 일들, 뭐 키움증권이 키움증권이랑 같이 하는 영상 촬영이 됐던 혹은 뭐 에이아이 개발 관련된 문제가 됐건 그리고 뭐 제가 학위를 받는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됐건 구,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이 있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좀 남겨주시면 제가 좀 답변을 하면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어, 사실 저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얘기를 들은 게 좀 주변에서 제 이제 뒤를 이제 캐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얘기, 그러니까 뭐, 뭐야, 제 주위 사람들한테 쟤 도대체 뭐 하는 놈이냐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좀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그러니까 뭐 뭐야, 도대체 뭐 하는 놈이길래 저렇게 좀 유튜브를 좀 헤비하게 하는지, 그리고 유튜브뿐만 아니라 그 다른 방송 컨텐츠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헤비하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분들이 좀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면 재밌을 것 같다라는 얘기, 생각이 들어서 한번 좀 해보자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컨텐츠를 기획을 했고요. 그래서 유튜브나 카페 오셔가지고 이 링크로 혹은 아포카도 익명 질문이라고 검색하면 아마 나올 거예요. 오픈 채팅에서 아포카도 익명 질문이라고 검색을 하면 나올 텐데, 네, 그러면 됩니다. 그리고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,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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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 부분이에요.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뭐냐면, 자, 누군지 알게 보내지 마세요. <laughs> 이거 말고 카카오 프렌즈 있잖아. 카카오 프렌즈로 보내 좀. <laughs> 카카오, 카카오 프렌즈로 보내세요. 카카오 프렌즈로 누군지 예측 못 되는 닉네임으로, 예측 안 되는 닉네임으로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내가 당신들이 누군지 <laughs> 까발릴 순 없잖아. 그리고 이 오픈톡을 어떻게든 이용해서 여기서 주식 정보를 알아가겠다, 이런 생각은 하지 마세요. 이거 끝나면 다 될 거고, 어, 차라리 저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좀 더 제가 카페에서 활동을 열심히 하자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카페에서 좀 더 활동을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이 카카오톡을 이용하는 거랑 거의 크게 차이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게끔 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, 어, 예, 뭐 그렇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알아서 찾아서 오시고요. 그리고 아마 오늘은 제가 좀 늦게 잘 것 같아요. 오늘은 이제 지금 나스닥 시장도 그렇고 비트코인 시장도 그렇고 조금 움직임이 좀 헤비한 것 같아서 조금 더 라이브를 하다 잘까요? 아니면은 그냥 일찍 끌까요?
백 명, 백 명 차면 간다. 아, 백 명 안 차면, 백 명 안 차면 간다. 어, 밤에 감성적으로 더 가자고요? 기다려봐. 그럼 재밌는 거 하자. 잠깐만. 미장 끝날 때까지 있으라고요? 선생님. 그거는 조금 많이 선을 넘는데? 케이알 Investing. 미장 많이 올라가네. 좋다. 아, 그건 안 돼요. 그건 절대, 절대 안 되는 일입니다. 그거는 저한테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. 그, 아, 일단 역캠썰은 진짜 할 게 없어. 아, 진짜로 할 말이 없어. 뭐 궁금한 게 있어야 내가 얘기를 해주는데 뭘 알아요? 아는 게 뭐가 있는데 당신이. 저는 럭비라는 운동을 했었습니다. 오래 하진 않았고. 이런 <laughs> 주식 얘기. 기다려봐요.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글을 잘 안 읽어. 지금 기다려봐. 넌 죽었다. 내가 주식 얘기 최대한 빼라니까 주식 얘기 물어봐. 근데 지금 사람 없을 때 물어봤으니까 내가 특별히 대답해 줄게요. 일단 지금 기아차 호재는 지금 생각하시는 호재는 결국 실적이죠? 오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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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재라고 하면 실적 말씀하시는 거 맞죠? 예. 실적은 호재가 맞는데, 그러니까 이게 사실 결국은 핵심은 이게 이거야. 호재 이번에 실적은 좋을 거라는 걸 모두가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실적은 모든 게 좋을 거라고 예상을 했고, 그래서 실적이 좋으니까 너네가 뭐 할 건데라는 게 이제 핵심이었거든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어, 오픈톡 유튜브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할 건데가 핵심이었어요. 그래서 뭐 할 건데가 결국 자기 주식을 이제 취득하고 그걸 처분해 주는 게 그게 이제 뭐 할 건데의 핵심이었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거든. 어마어마하게 벌긴 했어요. 근데 생각보다는 적은 금액만큼을 주식을 매입한다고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실적이 당기순이익만 지금 오조가 나왔는데 올해 오조를 벌었는데 그중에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오천억만 그 그걸 하겠다고 한 거죠. 주주환원을 하겠다고 한 거죠. 근데 같은 논리에서 사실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는 지금 이번에 거의 뭐야 십조 이상 나왔죠. 그리고 그 중에서 뭐야 이번에 꽤 많은 금액을 매입하고 소각한다고 발표를 했어요. 음, 구조. 그러니까 현대차는 그래도 조금 전날 많이 올랐던 거죠. 근데 기아는 그에 비해서 너무 약하니까 이제 올랐던 거에 비해서 더 많이 토해낸, 토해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그 선물은 안 받습니다. 선물은 취소 부탁드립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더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이 있었는데 더 올라갈 명분대로 안 움직여줬기 때문에 내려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내 느낌인데 오픈카 이슈 타면서 또 뭔가 움직이는 거 있을 것 같긴 해. 기아차도 그렇고 현대차도 그렇고. 그, 예, 근데 그게 맞는데 그 메시님 글 똑바로 읽으라고. 누군지 추측되는 닉네임 쓰지 말라고. 익명이라고. 내 사주가 궁금하다고? 나도 몰라. 내 사주 나도 궁금해.
한번 사주 좀 보고 와요. 네, 다시 보기 남길게요. 아, 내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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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차피 여러분 다 같이 볼 거야. 아, 그래. 지금 딱 요 타임이다. 지금 매매일지를 확인을 하고 분석을 해줘야겠다. 어디까지 확인을 했을까? 요건 본 기억이 없다. 종목과 사랑에 빠지지 말자. 요것도 본 기억이 없다. 이십육 일 거부터 보면 될 것 같은데. 아, 좋아. 여기서부터 보면서 이제 매매일지를 분석을 해봐야겠다. 자, C램 여기서 사가지고 이때 상박았잖아. 상박았으니까 쭉 들고 갔고, buy sell buy sell buy holding 플레이디. 한번.
지금 물어보시고. 보자. 아, 근데 지금 다들 주무시나 보다. 저 일단 저는 그냥 따로 일하겠습니다. 굿나잇입니다, 다들. 갑니다. 바이.